간만에 대장 시즌을 예고하며 새롭게 등장한 현역과 은퇴 선수가 포함된 엘디 시즌과 UT 시즌 아이콘은 이제 가볍게 나가리치며 신규 시즌으로 출마하신 맨유 미페로 등장한 급여 이십팔의 로빈 반페르시. 아이콘 은카로도 뭔가 애매했던 가속력과 슈팅력이 상승했고 커브나 몸싸움 스탯까지 확실히 올라간 UT 반페르시. 예감 특성의 강뚝까지 더해져 헤더 부분도 많이 좋아진 모습인데 양발을 제외하고 모먼트 턱밑까지 쫓아온 UT 시즌 반페르시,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팔십칠의 높은 신장과 마름 체형을 보유한 반페르시. 마름 체형답게 체감은 딱히 무거운 느낌까지는 아니었고 방향 전환도 나쁘진 않았으나 매달리는 드리블은 살짝 길었던 느낌을 받았던 UT 반페르시. 그리고 콘에 비해 가속력 스탯이 꽤나 올라간 만큼 일 티어급의 빠릿한 퍼터 맞돌이까지는 아니지만 확실히 하위 시즌에 비해 속도감도 많이 좋아진 모습. 그리고 몸싸움 스탯도 준수한 편에 피지컬도 사실 나쁘진 않다만 역시 마름 체형이라 그런지 확실히 경합싸움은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이는 반페르시. 능몸을 달아줘도 비벼주는 몸싸움은 살짝 불안했던 모습이다. 하지만 유독 좋았던 부분은 바로 헤더의 득점력. 강뚝 특성에 더해 점프와 공중볼 경합이 많이 좋아진 느낌이었고 이번 UT 시즌은 유독 헤더의 강점이 추가된 모습이다.
쭈빼기.
하지만 약발사라도 가끔 시원하게 날려먹는 반페의 오른발. 왼발의 의존도가 그만큼 큰 편이지만 그래도 빨간 맛까지 찍어주는 골결 스탯으로 박스 안에선 곧장 넣어주시는 반페의 오른발 득점력. 마지막은 역시 느낌 충만한 반페 성님의 왼발 슈팅력. 확실히 왼발만 제대로 얹혀주면 맛깔나게 골망 흔들어주는 반페르시. 왼발 빠따나 맛있게 뻗어나가는 중거리는 물론이고 주발 뒤슈팅은 딱히 의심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UT 반페르시. 물론 주발 감아차기도 역시 깔끔한 궤적을 보여주는 편에 주발 원툴이 강하지만 그만큼 믿고 차는 반페르시의 왼발 슈팅.
UT시즌 첫 번째 리뷰로 써본 맨유 미페의 대장 시즌 반페르시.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이콘보다 정말 월등하게 좋아진 퍼포먼스에 특히 헤더 쪽의 강점이 유독 돋보였던 UT 반페르시. 약발의 리스크는 여전하지만 그만큼 주발의 결정력은 확실했고 몸싸움이 생각보다 약해 원톱보단 투톱으로 추천한다. 아이콘을 잘 쓰고 있는 유저라면 충분히 넘어갈 법한 성능. UT시즌 로빈 반페르시.